여러분 안녕하세요. Uk Auto Garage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저희 채널에서는 최신 군용 기술, 전투기, 드론, 미사일 시스템 등을 빠르게 분석하고 여러분께 쉽게 전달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무기는 대한민국 방위산업의 자존심이라 불리는 차세대 정찰 드론 2026 RQ-101 송골매입니다. 송골매는 한국항공우주산업, 즉 KAI가 개발한 고성능 무인항공기로서 최신 전자정찰 기술과 장거리 작전 능력을 탑재하고 있으며 전작들보다 더욱 업그레이드된 센서와 통신 시스템이 특징입니다. 2026년형 RQ-101은 기존의 성능을 한층 더 끌어올려 전술적 감시 정찰 임무에서 뛰어난 성과를 기대하게 합니다. 기본적으로 중고도 장기 채공형 드론이며 최대 채공 시간은 약 24시간에 달하고 작전 반경은 최대 250km 이상입니다. 실제 실전 배치를 전제로 한 기체로 전천후 환경에서도 임무 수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새로운 버전은 고해상도 EO, IR 센서와 합성개구 레이더, SAR을 장착하고 있어 낮과 밤, 악천후 환경에서도 정확한 표적 탐지와 추적이 가능합니다. 이 기술은 지상군에게 실시간 정보 우위를 제공하며 빠르게 변화하는 전장 환경에 맞춰 정밀한 전략 수립에 기여합니다. 통신 장비 또한 강화되었습니다. 위성통신이 가능한 데이터 링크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어 더 넓은 지역에서 원격 조종과 실시간 정보 송수신이 가능합니다. 이는 단순 감시 정찰을 넘어 지휘통제 체계와 직접 연결되어 작전 효율을 극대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RQ-101 송골매는 소음이 적고 감지가 어려운 디자인으로 적의 레이더에 포착될 확률이 매우 낮습니다. 스텔스 요소는 아니지만 공기역학적 구조가 레이더 반사면적을 최소화해 생존성 또한 높아졌습니다. 엔진은 연료 효율이 우수한 터보차저 방식의 로터리 엔진이 탑재되어 있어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면서도 유지보수가 간편한 특징이 있습니다. 이번 개량형은 자율비행 알고리즘이 업그레이드되어 복잡한 지형에서도 안전한 경로를 계산하고 위협 요소를 스스로 판단하여 회피 비행이 가능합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전술 분석 시스템까지 적용되어 차세대 무인정찰기의 기준을 새롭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이 송골매를 통해 기존의 감시 체계를 완전히 혁신하려는 목표를 갖고 있으며 이는 국방의 디지털 전환과도 맞물리는 핵심 사업입니다. 현재는 육군과 공군의 복합 정찰 플랫폼으로 시범 운영 중이며 추후에는 해상 감시용으로 개조된 버전도 개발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2026 RQ-101 송골매는 단순한 정찰기 이상의 전술적 가치를 지닌 전략 자산입니다. 대한민국 방위력의 핵심으로 떠오르고 있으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Uk Auto Garage였습니다. 저희 채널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최신 방산 소식과 밀리터리 분석을 원하신다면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